이 팀워크가 좋아야 조직이 발전을 하는 법. 성장팀, 단합팀 이렇게 나눌 거다. 갔다 와라.
어? 요?
그래.
근데 여기가 맞니?
준규 사원은 또 왜 안 오나?
지각이야?
어?
아, 이 자식이.
저기 오는 거였습니다.
나오네.
저희 이렇게 뉴욕에서 샌프란시스코로 오게 되었는데요.
아, 쟤는 뭐 소풍 왔나 저거.
김사원!
바지핏 보소.
야, 좋다.
바지. 사원인데 바지핏 뭐야? 왜 이렇게 일찍 오셨어요, 우리 형님들?
와.
지금 형님들이라니 지금.
아, 카메라 끄세요. 담아야지 우리 유튜버 친구들이 엄청 좋아하거든요.
아유, 됐고! 두 팀을 나눌 건데 성장팀, 단합팀 이렇게 나눌 거다.
그럼 저는 부장님과 함께.
저도 부장님과 함께.
저도 부장님과 함께.
아쉽게도 너희 세 명은 나랑 다른 팀이야. 이제 단합팀은 박대리, 박 차장, 그리고 하 차장, 이 둘이 싸웠대.
차장입니다.
내가
먼저 출근했다고 내가.
나는 내가 맨해튼 가지. 내가 내 의견이야.
아니야, 내가 먼저 생각을 했는데.
단합을 해야 될 것 같아서 단합팀으로 보낼 거고, 그리고 아차장, 아차장까지.
아, 과장입니다.
아과장. 아, 저 너무 길다. 잠시만요. 누구예요?
아, 사원들을 좀 데리고 오늘.
이제 사원 구경 좀 시켜주려고.
케어해주세요.
이제 우리는 어디 갈 거냐? 구글.
오!
구글.
오!
구글.
구글? 구글? 구글을 간대요.
이 세계적인 기업 구글에 가서 사원들을 성장시키기 위해.
부장님이.
와, 부장님 대단하십니다. 구글까지.
이쪽 팀은 일단 내가 어디를 갈지 얘기를 안 할 거야.
어휴.
궁금해요. 알려주세요.
열어보도록 해.
어? 부부장님. 과연 어디를 가는 것일까?
야. 자, 주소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 너네도 이제 아주 좋은 곳이니까.
애플.
애플이군요.
휴양한다 생각하고 갔다 와.
네, 알겠습니다.
보물, 보물.
그대로 딴데. 박 차장님, 하 차장님이랑 싸웠잖아요.
누가 이겨요?
그걸 똑같이 할 수 있을까요?
근데 왜 싸웠어?
아니, 이게 컨텐츠로서 이걸 담아. 네, 이걸 담아.
컨텐츠는
혹시 루 차장님이랑 정 차장님이 싸운 그 비하인드를 아시나요?
윤대리.
둘 다 그냥 어디 빠졌어, 나사가.
윤대리.
무시해, 무시.
아, 알겠습니다.
적당히 맞춰줘.
네, 알겠습니다. 우리 제대리.
제대리 이러고 앉았다.
배때지?
구글, 구글. 부장님 어떻게 구글을 갈 수 있게 만드신 거예요?
구글 출신이죠?
어?
아, 그건 아니고.
네.
네, 아는 사람 중에 구글 회장이 있어요.
아, 아는 분이 회장님이세요?
<laughs>
근데 거기가 더 좋으면 어떡해요?
어?
거기가 더 좋으면 어떡해요?
그럴 일이 없죠.
사원 처리해, 처리해.
소부장님과 함께 일할 수 있는 게 최고의 복지입니다.
그래.
네.
궁금한 게 있습니다.
뭐야.
다른 팀 있잖아요. 다른 팀에 뭐였나요? 그 확실한 뭔가를 알고 싶어요.
박 차장과 하 차장 있잖아.
네.
단합 좀 시킬 겸
네.
갔다 와라.
어? 요?
그래.
괜찮은 걸까요?
요성은. 네. 분위기 한번 띄워봐라.
분위기 띄워봐.
노래 하나 불러봐.
노래 하나
불러봐.
여성은 열심히 하겠습니다.
준비한 거 해봐.
네.
다음 노래.
요성은 잘하는구만. 요성은 이렇게 인재인데.
좋아.
근데 정말 뭐하러 가는 걸까요, 차장님?
우리가 이 구글에 도착을 했어요.
구글 본사에 또 지인이 계신다고.
올 때가 됐어. 우리 최 과장, 최 과장.
최 과장님?
어.
과장님.
나일세.
안녕하세요.
안녕. 최 과장이야.
과장님.
아, 그래. 우리 최 과장.
많이 젊어지셨네요.
아, 그치.
벤자민 버튼인 줄 알았어요.
보물기획의 거의 이제 초창기 직원. 일을 너무 잘해서 구글에 스카웃 됐어. 인재를 뺏겼지, 인재를.
그럴 줄 알고 준비했습니다. 따라오시죠.
Let's go!
유튜브 친구들 큰일 났다. 너네 배 터지게 밥 먹겠다. 꽃향기가 나.
아따, 날씨 좋다. 응?
부장님, 여기는 꽃향기가 나는 것 같아요.
꽃이 있으니까 나지. 우리 회사가 이만하면 진짜, 어?
아, 진짜 너무 좋다. 아, 이러면 일할 맛 나지. 어벤져스 기지 같아.
저희가 이제 가장 최근에 지은 빌딩인데 그 빌딩 이름이 Gradient Canopy예요.
Gradient Canopy.
위에 보이시는 저렇게 비늘 같은 게 그 dragon scale이라 그래가지고 저 패널이 태양열을 흡수해서
Dragon scale.
아, 동력으로 다시 바꿔 쓰는.
네.
무한동력이다, 무한동력.
자전거다.
구글 바이크라고 해서 저희가 보셨다시피 지금 캠퍼스가 굉장히 넓잖아요.
네. 네.
그래서 오피스들을 왔다 갔다 하는데 사용하라고 G바이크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되게 친환경적인 것 같습니다.
우리도 친환경 시스템을 도립할 예정인데.
네. 태양열을 이용해서 컴퓨터를 돌린다든지.
아니, 이제 종이를 쓰지 않고 핸드폰에다가 메모해가지고 dragon plate 뭐였지?
Dragon scale.
아, dragon scale.
야, 너무 그거 높아 그.
또 최 과장님께 또 초면에 제가 또 이런 질문하기 좀 그렇지만 구글의 연봉.
보물기획에서 연봉 얼마 받으시죠?
네. 보물기획에서는 저희 또 소부장님 무페이 only 열정 네, only passion으로 가가지고 밥만 사주세요.
열정페이예요? 아, 그러면 그 최고죠.
아, 밥만 사주면 최고.
밥 사주면 최고죠.
근데 제가 밥 사 먹을 돈이 있으면 더 좋았을지 않을까라는 아쉬움이 조금.
잘 오셨습니다. 여기는 구글 Visitor Experience의 카페고요. 이 카페에서 제공되는 이 음식이나 이런 것들은 구글 안에서 제공되는 음식들이랑 상당 부분 되게 많이 비슷해요. 저렴한 가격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네요. 다 5불이야. 이게 5달러면은 6,400원? 이지 않나?
대박이다, 대박. 유튜브 친구들 침 흘릴 준비해. 달걀빵. 나 자고 일어났을 때 머리. 와, 이건 정우 과장님 엉덩이. 정우 과장님 엉덩이 닮았네요.
보물기획이 또 이제 맨날 제육, 국밥. 사실 전 그런 거랑 좀 맞지 않거든요. 좀 뭐 샐러드.
내가 얘들아, 내가 결제를 하도록 할게.
방금 말 취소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결제를 하도록 할게.
와, 짱 길어. 우리 진짜 많이 샀나 봐.
나 3개 샀어.
와, thank you.
난 너무 좋아.
또 이제 최 과장이 보물기획에 있다가 이 구글로 넘어왔잖아. 그러면서 여기서 또 불리게 되는 약간 뭐 호칭 이런 게 좀.
그 직급에 따라서 부르지 않고 저희가 이름을 보통 불러요. 좀 그런 문화가 조금 더 편하게 나의 의사를 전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I love the culture.
그치, 이런 문화가 이 보물기획에도 좀 필요할 것 같다 생각해 나는.
그래, 임마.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서부장님 오늘 마지막 식사인가요?
오늘 저녁은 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나는?
유튜브 친구들, 우리 음식 퀄리티 좀 봐볼래?
우와, 화질이 끝났다.
맞아, 맛있게 먹어. 이런 게 섹시한 거거든. 지금 이 곡선이.
먹어도 되나요? 저 약간 저 강아지 훈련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기다려를 지금.
Enjoy.
Enjoy, enjoy. 맛있게, 맛있게, 예.
와우, 대박 맛있다.
아, 너무 맛있는데? 아.
혹시 그 AI랑 같이 뭐 협력을 한다던가
그 막 야근 같은 것도 많을 것 같은데.
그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트레저를 어떻게 홍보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구글이라는 곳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사실 저희도 지메일을 쓰거든요. YG 메일.
오.
진짜 YG 메일이에요.
아무래도 이제 사내 어떤 그런 서비스들을 이용하는 데 굉장히 능통하다. 약간 이런 부분을 조금 어필을 하면 되지 않을까.
저도 제미니와 함께 하고 있거든요. 제민이죠?
제미나이.
아, 제미나이. 제미나이였구나.
응, 제미나이.
제미나이.
응, 제미나이.
제가 사실은 유튜브를 개설을 해서 이렇게 계속 찍고 있는데요. 구독자 수가 3명이에요.
어? 지금 이 중에 지금 구독 안 하신 분이 한 분 계시.
저 안 했어요.
내가 아까 취소했어.
저도 곧 취소하려고.
아니, 재미가 없어요.
아, 일에 집중을 안 해가지고요.
그러면은 제미나이한테 물어봐야 되겠다. 보물 계획. 이렇게 해야겠다.
보물 기획입니다.
보물 기획.
잘 알겠습니다. 가보자. 바다. 대리님, 애플이죠? 눈치가 왜 이렇게 없는 거야? 바다 보이잖아 지금 임마.
근데 여기가 맞니?
왜 맞는 것 같습니다, 차장님. 도착한.
내가 보물기획을 위해 배낚시를 준비했네. <laughs>
배를 타는 것 같다.
차장님, 그래도 기왕 이렇게 된 거 차장님 두 분이서 팀 나눠가지고 낚시 대결 한번 하는 거 어떻습니까? 진 팀이 회식 쏘기!
회사 생활 편하게 하고 싶으면 여기서 해라.
승진하고 싶으면 내 뒤로 오게.
아, 한번 바로 서볼까요?
네, 바로. 다 섰나? 돌아도 되겠나?
네.
하나, 둘, 셋.
재미.
아, 그래. <laughs> 우리 친구들. 승진하겠습니다. 확실히 야망이 있는 친구들이야.
저는 편하게 생활하자 생각.
저도 편하게 사회생활 하고.
부장님은 나한테 뭐라 못해.
네, 맞습니다, 차장님. 차장님의 기도 덕후십니다.
윤대리, 윤대리. 조용히 좀 하지.
조용히 하라 마라 차장님이 하실 건 아니지 않습니까?
윤대리 먼저 타.
알겠습니다, 차장님.
출발!
출발이다!
Let's go! 슈꼬다!
슈꼬다!
구글을 간대요.
출발!
출발이다!
이야.
너무 행복하다.
아, 우리 이렇게 꿀 빨아도 되나?
박 차장 팀은 또 잘하고 있으려나?
한 번 물에 빠졌다고 하던데.
박 사장 정도는 뭐 없는 거랑 마찬가지지 뭐.
내가 너무하냐!